엑스포츠뉴스 이예진 인턴기자, 악뮤, AKMU, 이수현이 불법 촬영부터 폭식증까지 속마음을 털어놨다. 십구일 이수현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체중이 크게 왔다 갔다 하던데 왜 그런 거예요? 선 넘는 인터뷰 큐 앤 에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게재했다. 영상에서 이수현은 일 인 이 역으로 인터뷰를 이어갔다. 열네 살 어린 나이에 데뷔한 장단점에 대해 이수현은 장점이라면 대중들과 함께 성장하고 자라나고 있다는 점이다. 단점은 오히려 그래서 다 밝히고 싶지 않은 것들도 다 알게 된다는 점이다라고 답했다. 길거리, 식당이나 카페에서 수현 씨를 알아보고 대부분 거절하신다는 소문이 있는데 혹시 인성에 문제가 있으시냐라는 질문에 이수현은 몰카라고 해야 하죠? 라며 그런 거를 너무 많이 당해서 거부감이 있는 것 같다. 밖에서 사진을 찍는 것에 대한 부담감. 본의 아니게 거절을 많이 하는 것 같긴 하다라고 밝혔다. 사인도 거절하시냐라는 질문에 이수현은 사인은 대부분 다 해드린다라고 말했다. 체중의 변화와 폭식증에 대해 이수현은 배고프지 않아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조건 뭔가를 먹어야 하는 습관이 생겼다라며 저의 의지가 아니라 정신을 차려보면 제가 배 터지게 먹고 있었던 모습을 몇 번 보고 나서 이게 폭식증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다. 지금은 거의 다 고친 상태다라고 털어놨다. 최근에 오빠의 변화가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찬혁 씨가 주목을 받게 되니까 질투가 난다거나 하지는 않느냐라는 질문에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물어보는 분의 의도가 너무 보여서 제가 오빠를 재밌게 까주기를 바라는 의도가 느껴져서 답을 안 했었다라고 답했다. 이어 이수현은 오히려 저는 오빠가 그렇게 해줌으로 인해서 악뮤가 앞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음악의 폭이 더 넓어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에 비웃거나 하고 싶지 않다라고 설명했다. 그러면서도 제가 그분, 찬혁을 존중하고 인정하고 이해하지만 그래도 저와는 너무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몸짓 하나하나, 행동 하나하나, 말투 하나하나에 놀라는 건 어쩔 수 없다. 정말 놀랍다고 덧붙였다. 사진은 유튜브 채널 이수현 오피셜.